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서 이렇게 새벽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와 또 위로가 풍성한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차례대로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의 일생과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맞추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맞추어 주심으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리스도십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존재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친히 중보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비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참으로 우리가 보기엔 하나님께서 그냥 혼자 모든 것을 하시니 참으로 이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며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라 우리는 이를 은혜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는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길 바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말씀 가운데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타락한 인간은 언제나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를 못했고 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따르지를 않았습니다. 이런 인간의 완악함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른 신실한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무시하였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오셨지만 그들은 주님을 십자가로 몰아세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을 따른다고 핍박하고 거부한다고 그들에게 구원을 차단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자비는 정말이지 온 천하를 감싸고도 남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부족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부유하고 지식이 많고 권력이 있는 자들보다 오히려 가난하고 힘이 없고 사회에서 적응을 못하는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죠. 건강한 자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아픈 자에게라야 의사가 필요하다. 그러니 나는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자들이 아니라 스스로 죄인이라 여기는 자들을 구원하러 왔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말 그랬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 누구였습니까? 세리들, 창녀들, 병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유대 사회에서 완전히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를 위해 일했던 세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멸 어린 시선을 몸소 받았습니다. 병자들과 가난한 자들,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은 사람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이들은 저주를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고 이미 저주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소위 죄인이라 낙인 찍힌 사람들과 함께 지내시고 함께 식사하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셨던 것입니다. 당연히 이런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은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런 예수님을 그들이 정죄한 죄인과 똑같이 취급했고 똑같이 여겼습니다. 그 당시 함께 식사를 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였습니까? 서로 유대감을 공유를 하고 그 사람을 서로 환영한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사람들이었지만 죄인을 구하려 하지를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이용하여서 저들과는 다르게 자신들은 의로운 사람이라는, 나는 저들과 다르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에 바빴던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죄인들을 멀리했습니다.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가르쳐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죄인들을 자신이 저주를 받았다는 자괴감에 빠지도록 그대로 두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을 만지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다. 너희의 죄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시선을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따가운 시선과 사람 이하의 취급도 개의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이곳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정죄하는 그런 따가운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에게 오늘 비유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동시에 자신의 이야기를 들으러 모인 소위 죄인들에게도 오늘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는 양 한 마리를 잃은 목자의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은전을 잃어버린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부르시고 죄인을 돌이키시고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은 죄인을 하찮게 취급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양 한 마리가 정말 귀했던 시절, 주님은 죄인을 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신부가 결혼을 할 때 결혼 예물로 은동전 10개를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은동전 하나를 잃어버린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닌 것이죠. 남다른 의미가 있는 동전, 지금의 결혼 반지와 같은 그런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상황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동전을 잃어버렸다가 찾은 여인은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그 동전처럼 죄인들을 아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더없이 기뻐하셨습니다. 저는 외조모님에 대한 추억이 정말 많습니다. 모친께서 외동이셔서 손주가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더군다나 외조모님께서는 정말 우리 형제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차가운 바닷가에 나가서 잠수를 하며 잡은 것으로 생계를 유지를 하셨고 그걸로 또 우리를 입히시고 또 먹여주셨습니다. 어느 날 외조모님 댁에 지내던 그런 때였습니다. 방학 때가 되면은 저희 형제들은 뭐 일주일, 이주일간 울산에 있는 외조모님 댁에 가서 이렇게 방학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외할머니께서 사색이 되어서 집이 난리가 난 겁니다. 100만 원권 수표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제가 어릴 때였으니 이 100만 원은 꽤나 큰 돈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몇 날 며칠 이렇게 물질을 해야 바다에서 잡은 것들을 사람들에게 갖다 팔아야지 모을 수 있는 그런 돈이었습니다. 집안을 샅샅이 뒤져도 나오지 않았는데 반나절이 지나서 그 수표를 찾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에 놔두었던 것을 할머니께서 깜빡했던 겁니다.
저는 정말로 기뻐하시는 할머니를 그때 처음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0만 원을 찾았으니 맛있는 것을 사주시는 그런 은혜도 그때 누렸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오늘 비유를 들을 때마다 저는 외할머님 댁에서 그 일이 계속해서 생각이 납니다. 어디 100만 원을 찾을 때의 기쁨이겠습니까? 아니 1000만 원 찾을 때의 기쁨이겠습니까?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다가 찾았을 때의 기쁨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 기뻐하시는 그 뜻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세상 모두가 아무런 신경 쓰지 않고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는 그런 죄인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소중하게 보시고 귀중하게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처럼 군림하지 않았습니다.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그 함께 하심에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것은 내가 나를 누구로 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구원하시지는 않습니다. 돌아오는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돌아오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로 나갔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돌이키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조건이라면 조건이고 은혜라면 은혜인 셈입니다. 우리 스스로 느끼기에 우리는 지금 나가 있는 상황인가요? 아니면 나 정도면 충분한 상황인가요? 우리가 스스로 느끼기에 우리는 의인인가요? 아니면 죄인인가요? 예수님 당시 죄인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깨달을 필요가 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주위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자신들을 정죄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여겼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충분하다고 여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와 함께 하셨습니까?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는 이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아니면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바리새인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누구와 함께 식사를 하시고 누구와 함께 말씀을 나누시고 누구를 어루만져 주셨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여기기를 의인이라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스스로 여기기를 죄인이라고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세상 그 누구도 우리 보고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겸허해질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사라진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상황을 깨닫고 주님께 엎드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 우리가 심각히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꺼이 구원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죄인들과 함께 하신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죄인 한 명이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오늘도 구원의 기쁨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